조심해, 꼬맹아. 흑백 화면 보기 싫으면 말이지.
이번 판은 특공의 영감. 라인전 좀 버티면서 성빌드로 성장한다는 마인드. 상황 봐서 강간 빌드 갈 수도 있긴 해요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아, 세상에 마상에. 아, 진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한 틱씩 모자라서 다 못 잡네.
문제 없어.
아유, 그래도 니달리가 잘해줬다.
영접하는 다
아, 이거 뭐야. 이런 거는 약간 반칙이 아닐까, 얘들아? 반칙이 아닌 것 같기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탈진 잘 들었다, 이건. 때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
와, 저게 안 죽어? 아, 진짜 개억까네?
쏠 녀석이 없으면 도망갈
전장의 지배자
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아! 와, 씨! 아, 씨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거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씨, 간신히 살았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고, 빅토르 차 계속 들어가네.
슬슬 재밌어지는데?
근데 왠지 질 것 같은 스멜이 너무 난다.
오, 이거 내가 팀 킬한 건가?
적 더블 킬.
아, 근데 이거 한 번에 싸잡아야 돼가지고. 오!
제압되었습니다.
금 터졌다. 이거 치명타율 40%였는데 터져가지고 잡았네요? 아, 이거 칼리를 어떻게 물지? 칼리스타를 물어야 되는데 진입이 영 쉽지가 않네.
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1대1 교환? 서포 교환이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! 아우, 박스가 몇 개야 도대체.
다음
제압되었습니다.
내가 아까처럼 약해 보여? 성수 형님 생일 축하드려요 진짜. 진짜 축하드려요. 아우, 저거 미포 그 강의도 해드려야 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큰일 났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
정식 5대5를 해야 되는데 자꾸 이상한 데로 빠지는 것 같아요. 나 끝낼 수 있냐?
제압되었습니다.
억제기는 밀어줘라. 아니 근데 이거 딜 왜 이렇게 세요? 이거 나도 딜 보고 놀랐거든요 솔직히. 딜 왜 이렇게 세죠? 아니, 그냥 진짜 현실총이네 데미지가? 아, 나 솔직히 이거 녹을 줄 몰랐어요. 이 정도로 풀템 도는 오랜만인데. 엔간하면 공격력 500을 잘 안 얹거든요? 이 판은 뚫어버렸네? 어떡할래. 아!
제압되었습니다.
딜이 끝났네? 그지? 자, 원딜갭이다. 아, 딜 왜 이렇게 세냐? 왜, 누구 있어, 거기? 야. 43분에서 이겼다.
억제기를 파괴.
<laughs> 아이고, 힘들다. 43분에서 간신히 이겼네. 와, 근데 딜 진짜 미쳤다. 근데 이렇게 센 거 처음 보네, 미포. 역시 풀템 미포가 딜이 세긴 세구나. 이 반감 미포보다도 풀템 치명타가 진짜 좋은 게, 치명타가 만들긴 어려운데 다 만들면 반감보다 훨씬 좋거든요. 이게 그 판이 입증된 것 같아요. 평타 한 대 적팀 그냥 반피 나가버리니까 방관을 할 필요가 없어, 후반에는.